딸과엄마, 마음그리는여자. 넌 내 옆에서 항상 종알거릴 거라 생각했다. 난 네 옆에서 항상 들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. 겨울이 가고 또 가도 넌 내가 부르면 언제든 와서 안길 줄 알았다. 난 네가 부르면 언제든 달려갈 수 있을 줄 알았다. 이제야 알았다. 항상 넌 내 옆에서 종알거리지도 안기지도 않는다는 것을. 너무 늦게 알았다. 항상 내가 네 옆에서 들어줄 수도 달려갈 수도 없다는 것을. 그것은 한순간이었다는 것을.